전체 한번 올리겠습니다. 인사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이 갖고 계신 그 프로그램에 보시면 맨 끝에 출연진과 관객이 다 함께 부르는 사공의 노래라고 기재가 되어 있을 겁니다. 혹시 여기 오늘 홍익표 이사장님 계신가요? 아, 예. 에, 사공의 노래 역시 홍난파곡이죠. 에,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출연진과 관객 여러분이 같이 일 절만 같이 제창을 하겠습니다. 반주해 주시죠. 예, 이건 연습이었습니다. 연습이었고요. 진짜 이제 배웠으니까, 한번 배웠으니까 잘 될 걸로 알고 우리 신기복 선생님이 직접 지휘를 하시면서 일 절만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예, 잠깐만. 예, 지금 건강에 안 주신데 잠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반주해 주시죠. 다시 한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우리 예술가곡 보존회를 앞으로도 계속 에, 관심과 성원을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음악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작곡가 선생님들하고 시인님들은 올라오셔서 같이 단체 사진 촬영 하나 해주십시오. 저 뒤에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